이번에 대한애국당 여성 청년 당원 똑 부러진다 채지민 동지 모시겠습니다.
채지민! 채지민! 채지민!
안녕하십니까. 대한애국당 당원 최지입니다. 어젯밤에 그리고 오늘 이른 새벽에 우리 대한애국당은 굉장히 큰 승리를 맛보았습니다. 그 승리는 무엇인가? 한마디로 적진의 중심에 깃발을 꽂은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곳이 광화문 임시정부급의 중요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곳은 저 보이는 광화문 광장 가운데에 파란 지붕을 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도 치지 못한 천막을 우리 대한애국당이 쳤습니다. 우리는 이제 어떤 과제를 가졌는가? 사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가 잃은 만큼 얻어내야 할 것입니다. 이 어제 승리가 왜 중요한가? 지금까지 잃고 양보하고 후퇴하는 일을 반복이었던 우리에게 굉장히 큰 전환점이 되어주었고 우리의 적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발이자 공격이었습니다. 저는 어제 새벽, 오늘 새벽 아주 이른 새벽까지 있었고 우리 당직자들 그리고 수많은 동지들이 그곳에서 밤을 지샜는데 거기서 순찰을 돌면서 이쪽을 정탐하는 좌파 사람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이 그렇게 분노하고 긴장한 표정을 처음 보았습니다. 왜냐? 그들은 자기네가 만든 모든 질서 속에서, 자기네가 만든 사회 속에서, 자기들이 우세한 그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해왔습니다. 그들이 처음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못하는 그 물꼬를 대한애국당이 지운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분노한 박시성 쓰는 시장분이 페이스북에 남긴 글을 보면 그가 굉장히 심적으로 동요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디서 동요했는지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만 동지 여러분께서는 그의 페이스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불법이라고 하는데 뭐가 불법이죠? 3월 10일 희생된 태극기 애국 열사들 추모하고 진상규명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분노를 하는 이유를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죠? 그들이 왜 분노할까요? 굉장히 정치적이고 굉장히 노골적인 행보입니다. 우리가 천막을 쳤는데 그들이 분노할 이유가 없거든요. 누구라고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들은 운명공동체입니다. 누구와 운명공동체이느냐? 이 미사일을 미사일이라 하지 못하고 발사체를 궤변을 늘어놓고 나중에는 김정은에게 밥도 갖다 주고 쌀도 갖다 주고 무엇이든 다 내줄 듯한 문재인 씨와 일침 공동체인 겁니다. 문재인이 죽으면 자기들도 죽고 그것이 물리적인 죽음뿐만이 아니라 자기 밥그릇에 그리고 자기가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풍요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달려드는 겁니다. 그들은 그게 직업입니다. 그리고 그게 생계수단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우리가 남의 밥그릇을 깰 때 그들이 얼마나 분노하지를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밥그릇을 깨지 않으실 건가요? 적어도 우리나라에서 경제활동을 하는 국민이 나라를 팔아먹으면서 경제활동을 한다면 그 밥그릇 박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놈들이 다시는 대한민국에서 밥 벌어먹고 살 수 없다는 걸 우리는 똑똑히 보여줘야 될 것입니다. 여기 계신 경찰분들 중에도 뭐 우파가 있으시겠죠. 사회 나가실 뭐 의무적으로 복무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아마 표정 관리하느라 많이 힘드실 거예요. 뭐 우리한테 동조한다는 거 티 안 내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 투표권 행사하실 때 그리고 어떤 정치적 의사결정하실 때 꼭 우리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좋은 수단이 있어요. 네이버 댓글 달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네이버에 가입 계정 없으시다. 꼭 가입하십시오. 그리고 가족분들한테 말씀 전해 듣고 도움이라도 받으셔서 네이버에 메일 계정 한 대 하나 만드시고 뉴스에 꼭 댓글 다십시오. 네이버에서 지금 대한애국당 310 태극기 애국열사 검색하시면 굉장히 많은 기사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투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